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여러분은 세계 최초 완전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절대 여러분 지갑에 해가 되진 않을 겁니다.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영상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처음에 세계 최초 완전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이 뭔지 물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에어팟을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에어팟은 아니고 저는 그게 이어린인 줄 알았는데 어, 저도 잘못 알고 있더라고요. 이어린은 The World's Smallest이고 브라기가 The World's First라는 이름을 사용했습니다. 실제 킥스타터 런칭일을 보면 이어린은 이천십사 년 유월이고 브라기는 이천십사 년 이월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더 중요한 건 실제품 출시일인데 이어린은 이천십오 년 시월에 배송을 시작했고 브라기는 이천십육 년 일월에 배송을 시작했어요. 그럼 이 경우엔 어떤 제품이 더 빠른 걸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시는 에어팟 일 세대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출시했습니다. 거의 일 년 뒤에 출시했죠. 그런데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어린과 브라기보다 무려 칠 년이나 빠른 이천팔 년 일월에 출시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젠하이저의 엠엑스 더블유 원입니다. 이 엠엑스 더블유 원이 있는데 이어린과 브라기 얘기는 왜 했을까요? 이 엠엑스 더블유 원은 현재 흔히 사용하는 블루투스 방식이 아닌 KLEER라는 통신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용 transmitter가 함께 제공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는 없어요. 즉, 통화는 안 돼요. 소리만 들을 수 있는 방식이에요. 이 KLEER 오디오는 한때 블루투스보다 음질이 좋은 것으로 이슈가 됐었는데요. 블루투스는 압축 코덱을 사용하는데 이 KLEER는 십육 비트 사십사 킬로헤르츠 무압축으로 전송할 수 있다고 해요. 즉, 씨디 음질을 그대로 전송하는 기술이죠. 그리고 이 transmitter 한 대로 총 네 대까지 연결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이런 티더블유에스 방식의 무선 이어폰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결 안정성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젠하이저 엠엑스 더블유 원은 출시 당시 가격이 무려 육십만 원대였습니다. 지금도 이베이를 뒤져보면 육백사십구 달러에 판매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상당히 비싸죠. 이 제품은 영디비 회원이 리뷰를 위해 대여해 주셨습니다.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가죽 케이스가 기본 제공이에요. 가죽 케이스 안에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이걸 도킹 스테이션이라고 부릅니다. 현재 충전 케이스의 형태를 이때 만들었고 큐씨와이가 뚜껑 없이 만들었는데 어, 이걸 참고로 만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충전 단자가 상당히 특이하죠. transmitter랑 함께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을 제공합니다. 이어폰을 꺼내보면 이게 꺼내기가 살짝 힘들어요. 충전 방식이 접점식이 아니라 connecting 방식이에요. 안에 충전 단자가 보이시죠? 이렇게 꼽는 방식입니다. 이어폰은 오픈형인데 선이 없다 보니 안정적인 착용을 위해 가이드를 만들었어요. 귀에 한 번 더 걸어서 고정하는 방식이죠. 안쪽에는 페어링 버튼이 있는데 그 외 버튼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큽니다. 크죠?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어요. 이 제품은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됐는데 교체가 됩니다. 이렇게 열어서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왜 요즘에 이렇게 안 만들까요?
자, 한번 착용해볼까요? 이런 모습이에요. 확실히 요즘 이어폰들 작게 잘 만들죠? 육십만 원대 무선 이어폰은 어떤 소리가 날까요? 정확한 정보는 없지만 제가 보기에 대략 십사 파이 정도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탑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음악을 들어보면 확실히 KLEER가 기술이 좋긴 좋아요. 소리가 확실히 알차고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오픈형을 오랜만에 들어서 그런지, 어, 청량한 느낌, 그리고 잔향감이 전혀 없어서 소리가 단단한데 이 staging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악기 간 위치, 정위감이 어, 상당히 좋아요. 들어보면 소리에 조금 놀라실 거예요. 그리고 비교 녹음을 들려드려야 하는데 오픈형 이어폰 중에 아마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에어팟이겠죠? 에어팟하고 비교 녹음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Well, I never know what to do with you, and I never know what to say, what to say to you. It's always sunny where you are from, I know. It's no wonder you're, you're so bright, you're so bright, it shows. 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 Don't you forget about me when you go away. When you sail in the ocean blue, it's okay, it's okay. I'll take you away to where the sun shines, so bright, so bright. You can stare at the stars at night, at night. You can tell me anything you like.
잘 들어보셨나요? 오픈형 이어폰이라 착용 상태에 따라 들리는 소리는 많이 다릅니다. ear simulator에 안착된 상태도 조금 불안정해서 그런지 아주 비슷한 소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 왼쪽의 기타 소리가 확실히 튀죠. 그리고 멀리서 들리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소리가 재밌긴 합니다. 측정 그래프는 뭐 이렇습니다. 확실히 신형인 에어팟이 구조적으로 저음이 잘 나옵니다. MX W one도 솜을 사용하면 저음은 좀 더 올라가고 밸런스도 좋아집니다. 이래서 오픈형은 어려워요.
세계 최초 완전 무선 이어폰 젠하이저 엠엑스 더블유 원을 살펴봤습니다. 젠하이저가 십사 년 전에 이런 실험적인 제품을 만들었다는 것이 저는 좀 놀랍네요. 재밌는 제품이었습니다. 혹시 구독자분 중에서 이런 특이한 제품 리뷰가 궁금하시다 하시면 여기 가셔서 리뷰 의뢰 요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좋아요 클릭 한번 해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KLEER 망했나? 이건 무슨 사이트지?